아, 제루스 친스. 와, 에이, 아, 노즈도르무? 아, 근데 나 에이에프케이 왜 이렇게 하고 싶냐? 이, 아, 난 이 뽕맛이 너무 좋은데? 근데 노즈도르무? 좋은 건 얘가 좋거든? 여기서 제루스 두 장이나 명인 두 장, 아, 아, 명, 영혼곡예사 두 장 아니면 그, 이겨용 두 장 어때?
우승 소식 늦게 듣고 왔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아, 별 말씀을요. 아, 뭐 저는 그냥 팀원들에게 숟가락만 얹었을 뿐이에요. 팀원들이 잘해줘서 이긴 거죠. 전 숟가락만 얹었을 뿐입니다. 아, 인정하지 마요. 아, 내가 그러면 아니야. 형도 잘했어. 이래야지. 뭐 하는 거야. 내가, 내가 분대장이었잖아. 멀록. 여기서 또 사 데미지 맞겠네. 그럼 체력 삼십사. 여기서 나는 지금 좋은 게 카드가나 제루스, 영혼곡예사, 이겨용도 에이에프케이에서 나오면 좋거든. 빠른 타이밍이라. 이겨용, 이겨용 나오면 초반에 좀 세게 갈 수 있거든. 보겠습니다. 일단 뭐가 나오나. 코발트도 좋죠. 임프도 뭐 무리의 지도자? 이걸 무리가 제일 무난하겠죠? 아, 제루스 친스. 이럴 거면 제루스 나올 줄 알아서 임프 뽑을걸. 그러면 임프 뽑았으면 필드 유지력이 좀 더 센데. 나는 여기서 늑대 우두머리나 이런 거 나오면 또 저거 하려고 그랬지. 지금 얘가 이거 훔쳐간 거야? 이 나쁜 새끼. 한 칸 만들었죠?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뱀! 쟤! <laughs> 아, 이게 방울 뱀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잽도 나쁘진 않아. 아, 근데 얘는 얘는 초반 깡패가 아니라 스탯 자체가 그냥 칠십이야. 두 번 때리는 것 뿐이지. 그래가지고 얘는 방울뱀이나 다른 육성에 비해 안 좋긴 해. 아, 좀 아쉽다. 내가 잽다리를 쓰려고 제루스를 뽑은 건 아닌데. 아, 나는 참, 어, 차라리 뭐 아쉬운 대로 천상의 멀록이나 뭐 전투절단기만 나왔어도 괜찮을 텐데 잽다이가 나와버렸네. 아, 속상하네. 상대 좀 운이 좋았다. 아, 이거 봐봐.
아, 이거 봐봐. 압도적으로 못 이기잖아. 아, 속상해. 아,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. 나머지를 못 지켜주잖아. 여기서 막 찌끄레기도 안 나오고. 아, 속상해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
리롤에서 G 찾아놓으면 참 좋은데. 레버 파자. 지금 잼 있으니까. 요거 팔고. 아, 너무너무 속상해. 진짜 맘 같아서 팔아버리고 싶은데 자리가 없으니까 쓰는 겁니다. 아, 이거 봐봐. 아, 너무 약한. 상대는 여섯 개인데 난 다섯 개밖에 없잖아. 얘가 방울뱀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. 이러면, 아, 이거 봐. 아, 죽었네. 씨. 육 데미지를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허허라. 야, 잠깐만. 이거 뭐냐? 기계, 악마, 야수. 일단 갖춰놔. 일단 다 갖춰놓고 뭘 살지 고민해. 이걸 어떻게 갖고 가냐? 얘는 공격력 제일 낮은 애를 갖고 왔는데. 코발트 갖고, 미쳤나봐 진짜. 개돼지 같은 놈. 졌어. 와, 준내 열받아. 아, 구리라 그랬잖아, 쟤. 아니, 그리고 이건 내가 준 게 아니야. 상대가 불 써가지고 지정해 간 거야. 지명했어, 지명.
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해보시죠.
용족 대표,
이 하수인들
야수 대표. 어? 잠글만한데? 얘, 얘, 얘 다 좋아서 다음 턴 요거 세 개 다 써도 되는데, 이게 뭐가 문제냐면 얘도 선빵맨이고 얘도 선빵맨이고 얘도 선빵맨이야. 선빵맨이 세 개나 있으면 겹쳐. 얘를 팔아야 되고, 히드라를 사지 말까? 안 죽었네 얘가? 이건 예상 밖인데? 왜 슈팅이 쏘기도 전에 쟨 죽은 거냐?
그럼 선빵이 세 개나 있어야 돼. 느조스, 잽, 히드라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히드라가 또 나왔네. 쥐도 나왔네. 잠깐만. 슈팅을 팔아야겠다. 이거 슈팅 팔고 야수로 가야겠는데? 아니면 여기서 칼조용도 좀 고민해볼만 하거든? 하나만 팔걸. 아, 자리, 씨. 개멍청이. 왜 두 개를 팔았지? 나 왜 자리가 또 꽉 찬다고 생각했지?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안녕 모듈을 하나 있으니까 자리가 꽉 찬다고 생각했어. 근데 생각해보니까 안녕 모듈 합쳐지는 거였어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오, 히드라에? 얘는 죽어도 돼. 왜냐면 어차피 지금 쥐대 없어. 와, 개잘 긁는 거 봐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야, 근데 뭘 팔아야 되냐? 야수덱 가자. 칼조용 팔라고? 아, 이거 되게 탐나지 않아요? 얘 계속 버프 이런 데 주면 여기다 주면 참 좋지 않아? 데스잉이면 이것도 좋은데. 이거 개 좋은데. 청동감시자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이거 사서 히드라에 바를까? 다음 턴에 렙업 각 하면서 요거 황카 만들어서 육성에서 엄마곰이나 방울뱀 찾아보자. 코발트 헌터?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얼... 야, 넌 왜 잽이 있냐? 미친 히드라 긁는 거 봐. 향. 아, 자, 토악질 나오네.
닭갈비 vs 피자 스파게티 골라주세요.
닭갈비요. 고기랑 면이랑 비교가 됨? 아, 면은 맛있는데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얘 보내버리자. 아니야, 버프가 욕심나긴 하는데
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.
버프를 할걸.
형님, 저 방금 리노 잭슨으로 제로스 찬스 엄마곰 한카로 십사 연승 일 등 했습니다. 뽕맛 아주 죽여요.
잘했습니다. 진짜. 얘를 빼고 얘를 넣으면 이 골드. 지금은 그냥 장글만 해요. 얘가 기계니까 얘 천보리필 생각하면 이게 맞고, 기계가 여섯 장이니까 얘가 천보리필을 못 받는 게 좀 아쉽긴 하거든. 밖에 안 나간 지 얼마나 됐냐고요? 어, 한 삼 일 전에 쓰레기 버리러 나갔다 왔으니까 한 삼 일 됐죠? 그리고 나서 한 이 주, 딱 이 주 됐네요, 이제. 지난번에 대구 갔다 오고 이 주 됐네요. 아, 서순, 씨. 쓰레기 버리러 갈 때 마스크 쓰고 갔냐고요? 안 쓰고 갔죠. 쓰레기만 버리고 오는데. 이겼다, 근데. 너 죽냐? 죽진 않겠다. 일 뎀 남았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.
뭐 자가격리 중인 것도 맞는데 이거는 방울뱀 써야겠죠? 요것도 안 쓸 거고 여미임프도 좀 그러니까 방울뱀 쓰고 요거 사자. 요거랑 요거 넣으면 되니까 얘도 굳이 살 필요 없어요 지금. 퍽! 약간 야수덱인데 뭔가 되게 어설프다, 그죠? 어설퍼요. 우리네 덱이 우리 필드가 상대 필드보다 어, 세다는 보장이 없음. 왜 약한 히드라부터 긁냐고? 보통 첨보 같은 게 있잖아. 그거를 긁어버리고 도발을. 그 다음에 얘가 짭짭. 너도 잽이 있니? 어머? 그래도 얘가 막아줬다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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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칸고르 잡은 거 개대박. 황금폭탄인데. 이래버리면 이겼죠? 우리에겐 방울 뱀이 있으니깐요.
소질이 있으시군요.
데스윙. 아까 얘한테 졌지. 준내 열받음. 요거 용병으로 쓰기? 굳이? 렙업하자. 사실 이 렙업을 왜 했냐면 상대가 데스윙인데 얘랑 얘가 진짜 좋거든, 데스윙 상대로. 나이스 선빵. 나이스 선빵. 찹! 찹! 우리 방울 찹! 찹! 강이김 방울 뱀 자리였고요. 죽진 않겠다 상대가. 그죠? 데스윙 상대로는 요정도 찌끄레기 필드면 이길 수 있다는 판단. 자, 이제 세 명 남았네요. 얘 왜 일 등이냐?
소질이 있으시군요.
왜 십, 용족으로 십일 연승 하면서 일 등이야? 뭔 사기를 친 거지? 용족이면 맥스나 하나 사놓고 싶은데. 야, 용족으로 십일 연승 하면 얼마나, 이거 황카에서, 황카가 다섯 장이네? 요거 황카 노려볼까? 맥스나를 고민을 했는데 지금 더미 찬스일 때 내가 좀 체제를 확정해야 될 것 같아서.
하수인을 골라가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방울 비 리븐데어는 사놓을만 하지 않나? 지금 중매가 많고.
저 하수인이면 되시겠군요.
잠시만요. 여러분, 저 뭔 전화냐면 삼 년 동안 인터넷 잘 썼다고 지금 하면은 이 년, 아, 일 년 동안 무료로 뭐 해준다는데 해요? 하지 말라고? 그럼 나 삼 년 동안 인터넷 약정 끝났는데 그럼 어떻게 가만 냅둬? 일 년 공짜 해준다는데? 아니야? 새 거 찾아요?
소질이 있으시군요.
현금 주는 걸로 하라고? 돈도 줘요? 아, 얘 뭔데 자꾸 연승 주, 기계로 바꿨네 또? 세상에 공짜가 어딨냐고? 또 잘 찾아보면 있던데? 중매가 있어서 리븐 대열 쓸 거라 요거랑 요거 안 쓰고 요거 쓰는 게 좋아 보이거든? 황금 불안이구나. 어쩐지. 씨. 근데 별로 안 세 보이는데? 아, 근데 체력이 삼십팔이라 한 번만 잘못 싸우면 조지는 거야. 근데 개 잘 싸운다 이번 판은. 야, 이번 판 되게 잘 싸운다.
이 세상에 공짜라는 건 수심형님이 하여주신 이놈들의 복승뿐이다. 이 녀석들.
아,
쿠쿠루쿠쿠 사스.
죽네 씹덕 같은. 창조댐 한번 가자. 창조댐. 아, 왜 그걸 치냐. 자, 요거, 아, 요거 죽어야 되는데. 얘가 체력 보존을 너무 많이 해놔서 이거 잘못하면 질 수도 있어. 근데 나도 지금 필드는 세니까 요거 사면서 지금 내가 얘한테 잽을 쓰는 게 이유가 없었거든?
하수인들이 해내는군요.
그죠? 잽을 지금 보니까 전마가 방울! 뱀!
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.
요거 지금 좀 좋아 보이는데? 나 얘 안 쓰고 싶어. 얘가 지금 적이 없잖아. 도발은 하나 있으면 좋긴 하거든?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온순매. 방울! 뱀! 방울뱀이 총 여섯 장인데 쥐 좀 팔라고? 쥐 팔고 지금 뭐 더 리븐을 두 장 넣으라고? 뭘 자꾸 팔래 팔기는. 다음 턴에 팔아야지. 다음 턴에. 지금은 써야지. 아니야? 맞잖아. 지금은 이거 팔고 못, 돈이 못 사잖아.
이 좌밥이구만. 이, 이 정도로 십몇 연승하고 있었던 거야? 어이, 자네. 클래스가 다르다고. 자, 이제 딸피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얘가 근데 은근 좋은데?
저 하수인들도 힘 좀 쓰겠군요.
도발이 있어서? 상대가 뭐 요런 거 안 때리게 도발 하나는 좋은데? 제일 좋은 거는 요거 한 카 맞추는 게 지금 베스트야. 쥐를 팔고 요걸 넣고 요거를 좀 보자. 맥스나도 괜찮거든? 요걸 팔고 방울뱀이 더 좋을 듯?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.
어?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.
골드린? 자, 요거랑 요거랑 선택 중에 전 지금 이게 더 좋아 보여요. 왜냐면 얘가 팔십팔 버프긴 한데 얘랑 얘는 못 받으니까 난 얘가 더 좋아 보이거든? 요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. 찾았네? 얘가 쳤네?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. 근데 아직도 이길 것 같은데? 왜냐면 얘가 황금방울뱀이라 되게 세거든? 그리고 얘가 독성이 있어가지고 난 이거 이길 것 같은데? 이거 천보 리필 해주겠네? 근데 얘가 죽었고. 그죠? 나 세죠? 해봐. 얘를 누가 잡을 거야? 최소 무승부죠? 무승부 그냥 이겼죠? 뱀! 황금 방울 뱀! 이거지. 방울뱀 매니지. 이 연승? 그래, 내가 어제 점수를 떨군 건 롤 대회가 끝나고 피곤했었어요. 아, 축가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